인생의 황혼기에 접어든다는 것은 수십 년간 함께 걸어온 배우자와의 관계를 되돌아보고 앞으로의 시간을 어떻게 채워나갈지 고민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젊은 시절의 열정은 잔잔한 강물처럼 변하고 자녀들은 독립하여 각자의 삶을 살아가면서 부부는 다시 오롯이 서로에게 집중하는 시간을 맞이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시기가 모든 부부에게 마냥 평화롭고 행복하지만은 않습니다. 때로는 서로에게 무관심해지거나 사소한 다툼이 잦아지고 심지어는 외로움을 느끼는 경우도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신체적, 정신적 변화를 겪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이러한 변화는 부부 관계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변화를 이해하고 적극적으로 소통하며 서로의 건강을 돌보는 노력을 기울인다면 노년의 부부 관계는 더욱 깊고 단단해질 수 있습니다. 이 글에서는 나이 들수록 멀어지는 듯한 부부 관계를 다시 가깝게 만들고 더욱 풍요로운 노년의 삶을 함께 만들어 나갈 수 있는 실질적인 방법들을 과학적 근거와 건강관리 측면을 아울러 제시하고자 합니다. 일부 노년 부부 관계의 이해와 변화. 일. 노년기 부부 관계의 특징. 노년기 부부 관계는 젊은 시절과는 다른 양상을 보입니다. 자녀 양육이나 사회생활과 같은 외부적 요인에서 벗어나 부부 둘만의 시간이 늘어나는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이는 서로에게 더욱 집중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도 하지만 동시에 서로의 존재에 대한 새로운 인식이 필요한 시기이기도 합니다. 역할 변화. 은퇴 후 남편은 가장으로서의 역할에서 벗어나고 아내는 주부로서의 역할 외에 새로운 활동을 모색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역할 변화는 때로는 혼란을 야기할 수 있지만 새로운 관계 정립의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친밀감의 변화. 육체적인 친밀감은 줄어들 수 있으나 정신적이고 정서적인 친밀감은 더욱 깊어질 수 있습니다. 오랜 시간을 함께하며 쌓인 추억과 경험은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자산이 됩니다. 갈등 양상의 변화. 젊은 시절의 격렬한 갈등보다는 사소한 의견 차이나 습관의 충돌로 인한 갈등이 잦아질 수 있습니다. 이는 서로에 대한 이해와 존중을 바탕으로 현명하게 대처해야 합니다. 이. 노년 부부 관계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 나이가 들면서 겪는 다양한 변화들은 부부 관계에 직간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러한 요인들을 이해하는 것이 관계 개선의 첫걸음입니다. 신체적 변화와 건강 문제, 노화로 인한 신체 기능 저하, 만성 질환 발생 등은 부부의 활동 범위와 삶의 질에 영향을 미칩니다. 한쪽 배우자의 건강 악화는 다른 배우자에게 간병 부담으로 이어질 수 있으며 이는 관계의 긴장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정신적, 심리적 변화. 은퇴 후 상실감, 우울감, 고독감 등은 노년기에 흔히 나타나는 심리적 문제들입니다. 이러한 감정들은 배우자와의 관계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또한 인지 기능 저하 역시 소통의 어려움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사회적 관계의 축소, 자녀 독립, 친구들과의 교류 감소 등으로 인해 부부 외의 사회적 관계가 축소될 수 있습니다. 이는 부부가 서로에게 지나치게 의존하게 만들거나 반대로 고립감을 심화시킬 수 있습니다. 경제적 요인. 은퇴 후 소득 감소는 경제적 불안감을 야기하고 이는 부부 갈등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안정적인 노후 설계를 통해 이러한 부담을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부 다시 가까워지는 관계를 위한 소통과 공감. 일. 진솔한 대화의 힘. 마음의 문을 여는 열쇠. 오랜 시간 함께 살아온 부부일수록 대화가 줄어들고 서로의 마음을 제대로 헤아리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진솔한 대화는 부부 관계를 다시 가깝게 만드는 가장 강력한 도구입니다. 경청의 중요성. 과학적 근거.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상대방의 말을 주의 깊게 듣고 공감하는 적극적 경청은 부부 만족도를 높이는 핵심 요소입니다. 뇌영상 연구에서는 공감할 때 전두엽의 특정 부위가 활성화되는 것이 관찰되었는데 이는 타인의 감정을 이해하고 반응하는 능력과 관련이 있습니다. 배우자의 말에 귀 기울이고 비판 없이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상대방은 존중받고 있다는 느낌을 받으며 이는 신뢰와 유대감을 강화시킵니다. 실천 방안. 배우자가 이야기할 때 스마트폰이나 티비를 끄고 눈을 맞추세요. 중간에 말을 자르지 말고 끝까지 듣고 그랬구나, 힘들었겠네와 같이 공감하는 표현을 사용하세요. 감정 표현의 중요성. 한국 사회에서는 감정 표현에 서툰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나이 든 세대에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은 오해를 줄이고 배우자가 나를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실천 방안. 나는 할 때 한 감정을 느껴요와 같이 나 메시지를 사용하여 자신의 감정을 전달하세요. 예를 들어 당신이 늦게 들어오면 나는 걱정돼요 라고 말하는 것이 왜 이렇게 늦게 다녀? 라고 비난하는 것보다 훨씬 효과적입니다. 과거의 상처 치유하기. 오랜 세월을 함께하며 쌓인 오해나 상처가 있다면 이제는 용기를 내어 이야기하고 치유할 때입니다.
과거의 앙금을 해소하지 않으면 현재의 관계에도 계속해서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실천 방안. 배우자에게 상처받았던 일에 대해 조심스럽게 이야기하고 배우자 또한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사과할 수 있는 기회를 주세요. 필요하다면 부부 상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 공감 능력 향상. 서로의 입장이 되어보기. 공감은 단순히 상대방의 감정을 이해하는 것을 넘어 그 감정을 함께 느끼고 반응하는 능력입니다. 노년기에는 배우자의 신체적, 정신적 어려움을 공감하는 것이 특히 중요합니다. 배우자의 건강 문제 공감. 배우자가 만성 질환으로 고통받거나 신체 기능 저하로 불편함을 겪을 때 단순히 힘내라고 말하기보다는 그들의 고통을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실천 방안. 배우자의 병원 진료에 동행하고 약 복용을 챙겨주며 불편한 점이 없는지 자주 묻고 도와주세요. 배우자의 질병에 대해 함께 공부하고 이해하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은퇴 후 심리적 변화 공감. 은퇴는 남성에게는 사회적 역할 상실로 인한 상실감을, 여성에게는 배우자와의 이십사 시간 동거에 대한 부담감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배우자의 심리적 변화를 이해하고 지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천 방안. 배우자가 새로운 취미나 활동을 찾을 수 있도록 격려하고 함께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드세요. 배우자의 감정을 존중하고 필요한 경우 전문가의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안내하세요. 삼. 갈등 해결 능력 향상. 지혜로운 부부의 길. 갈등은 모든 관계에서 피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중요한 것은 갈등이 발생했을 때 어떻게 현명하게 해결하느냐입니다. 문제 중심의 대화. 갈등이 발생했을 때 배우자를 비난하거나 인신공격하기보다는 문제 자체에 집중하여 대화해야 합니다. 실천 방안. 당신은 항상 그래. 그 대신 나는 한 상황에서 한 점이 불편해와 같이 구체적인 문제점을 제시하고 해결책을 함께 모색하세요. 타협과 양보. 부부는 서로 다른 두 인격체가 만난 것이므로 모든 면에서 일치할 수는 없습니다. 때로는 자신의 주장을 굽히고 배우자의 의견을 존중하는 타협과 양보의 자세가 필요합니다. 실천 방안. 중요하지 않은 문제라면 배우자의 의견을 따르고 중요한 문제라면 서로의 입장을 충분히 이야기한 후 합의점을 찾으세요. 휴식과 재정비. 갈등이 격화될 때는 잠시 대화를 중단하고 각자의 시간을 갖는 것이 좋습니다. 감정이 가라앉은 후 다시 대화를 시도하면 더 건설적인 해결책을 찾을 수 있습니다.
실천 방안 잠시 쉬었다가 다시 이야기할까요? 라고 제안하고 각자 감정을 정리할 시간을 가지세요. 삼 부 함께하는 활동과 새로운 경험 관계에 활력을 불어넣기. 일. 공통의 취미와 관심사 찾기. 함께 즐길 수 있는 활동은 부부 관계에 활력을 불어넣고 새로운 추억을 만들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새로운 취미 탐색. 젊은 시절에는 바빠서 하지 못했던 활동이나 은퇴 후 새롭게 도전해보고 싶은 취미를 함께 찾아보세요. 등산, 걷기, 그림 그리기, 악기 배우기, 요리 교실 등 다양한 활동이 있습니다. 실천 방안 배우자와 함께 지역 문화센터나 평생교육원에서 운영하는 프로그램을 알아보거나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정보를 얻으세요. 함께하는 봉사활동. 사회에 기여하는 봉사활동은 부부에게 보람과 성취감을 안겨주고 공동의 목표를 통해 유대감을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실천 방안 노인복지관, 병원, 환경단체 등에서 부부가 함께 할 수 있는 봉사활동을 찾아보세요. 여행과 나들이. 새로운 장소에서 새로운 경험을 하는 것은 부부 관계에 신선한 자극을 줍니다. 거창한 해외여행이 아니더라도 가까운 공원이나 박물관으로의 나들이도 좋습니다. 실천 방안 배우자와 함께 가보고 싶은 곳을 이야기하고 여행 계획을 함께 세우세요. 여행 중에는 서로에게 더욱 집중하고 즐거운 추억을 만드세요. 이. 배우자를 위한 작은 이벤트와 표현. 오랜 시간 함께한 부부일수록 서로에게 무심해지기 쉽습니다. 하지만 작은 이벤트나 사랑의 표현은 관계에 활력을 불어넣고 배우자에게 사랑받고 있다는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기념일 챙기기. 결혼 기념일, 생일 등 특별한 날을 잊지 않고 챙겨주세요. 거창한 선물이 아니더라도 손편지나 직접 만든 음식 등 진심이 담긴 선물은 큰 감동을 줍니다. 칭찬과 감사 표현. 배우자의 좋은 점을 발견하고 칭찬하며 고마운 마음을 자주 표현하세요. 당신 덕분에 행복해, 고마워요와 같은 말 한마디는 관계를 더욱 따뜻하게 만듭니다. 스킨십의 중요성. 과학적 근거. 나이가 들면서 육체적인 친밀감은 줄어들 수 있지만 가벼운 스킨십은 여전히 중요합니다. 포옹, 손잡기, 어깨 토닥이기 등은 옥시토신 분비를 촉진하여 스트레스를 줄이고 유대감을 강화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옥시토신은 사랑 호르몬이라고도 불리며 사회적 유대와 신뢰 형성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실천 방안. 아침에 눈을 뜨면 배우자를 안아주거나 외출할 때 손을 잡는 등 자연스러운 스킨십을 시도하세요. 사부 건강관리와 부부관계 함께 건강하게 늙어가는 법. 일. 신체 건강관리 함께하는 건강 습관. 건강한 신체는 행복한 노년의 삶과 부부관계의 기반이 됩니다. 부부가 함께 건강을 관리하는 것은 서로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공동의 목표를 통해 유대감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규칙적인 운동 과학적 근거 걷기, 조깅, 수영, 요가 등 부부가 함께 할 수 있는 규칙적인 운동은 심혈관 질환 예방, 근력 강화, 골밀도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운동은 또한 엔도르핀 분비를 촉진하여 기분을 좋게 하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함께 운동하며 서로를 격려하는 것은 관계 만족도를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실천 방안. 매일 삼십 분 이상 함께 걷거나 집에서 간단한 스트레칭을 함께 하세요. 배우자의 체력 수준을 고려하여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운동 계획을 세우세요. 균형 잡힌 식단. 신선한 채소, 과일, 통곡물, 단백질 위주의 균형 잡힌 식단은 만성 질환 예방과 건강 유지에 필수적입니다. 부부가 함께 건강한 식단을 준비하고 즐기는 것은 서로의 건강을 챙기는 좋은 방법입니다. 실천 방안. 인스턴트 식품이나 가공식품 섭취를 줄이고 제철 식재료를 활용하여 건강한 식사를 준비하세요. 함께 요리하는 시간을 갖는 것도 좋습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 노년기에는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질병을 조기에 발견하고 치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부가 함께 건강검진을 받고 결과를 공유하며 서로의 건강 상태를 파악하는 것이 좋습니다. 실천 방안. 매년 정기적으로 건강검진을 받고 필요한 경우 추가 검진이나 치료를 받으세요. 이. 정신건강관리. 마음의 평화를 함께 찾기. 신체 건강만큼이나 정신 건강도 중요합니다. 노년기에는 우울증, 불안감 등 정신 건강 문제가 발생하기 쉽습니다. 부부가 서로의 정신 건강을 돌보는 것은 행복한 노년의 삶을 위해 필수적입니다. 스트레스 관리. 과학적 근거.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신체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 건강에도 악영향을 미칩니다. 스트레스는 코르티솔 호르몬 분비를 증가시켜 면역력 저하, 수면 장애, 우울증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부부가 함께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천 방안 명상, 요가, 취미 활동, 충분한 수면 등을 통해 스트레스를 관리하세요. 배우자와 함께 스트레스 요인에 대해 이야기하고 서로에게 위로와 지지를 보내세요. 긍정적인 마음가짐. 긍정적인 생각은 정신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배우자와 함께 감사하는 마음을 나누고 긍정적인 대화를 나누는 것은 관계를 더욱 풍요롭게 만듭니다. 실천 방안 매일 감사 일기를 쓰거나 배우자와 함께 좋았던 일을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서로에게 긍정적인 피드백을 주고받으며 격려하세요. 사회적 교류 유지. 과학적 근거 고립감은 노년기 우울증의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친구, 이웃, 가족과의 활발한 사회적 교류는 정신 건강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사회적 관계는 뇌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인지 기능 저하를 늦추는 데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실천 방안 부부가 함께 동호회 활동에 참여하거나 친구들과 정기적으로 만나 교류하세요. 자녀나 손자녀들과도 자주 연락하고 만나는 시간을 가지세요. 삼. 성 건강관리 친밀감 유지를 위한 노력. 나이가 들면서 성 기능이 저하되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하지만 성적인 친밀감은 부부 관계에서 여전히 중요한 부분이며 이는 육체적인 관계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솔직한 대화. 성에 대한 솔직한 대화는 부부의 성 건강을 지키고 친밀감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서로의 변화를 이해하고 새로운 방법을 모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천 방안 배우자와 함께 성에 대한 솔직한 이야기를 나누고 불편한 점이나 원하는 점을 이야기하세요. 필요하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습니다. 새로운 친밀감 모색. 육체적인 관계 외에도 포옹, 키스, 애정 어린 말 등 다양한 방법으로 친밀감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실천 방안 서로에게 애정 표현을 아끼지 않고 함께 시간을 보내며 정신적인 교감을 나누세요. 오부 노년의 삶 함께 만들어가는 아름다운 이야기. 일. 역할의 재정립과 상호 존중. 은퇴 후 부부는 새로운 역할에 적응해야 합니다. 남편은 가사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아내는 자신의 삶을 위한 새로운 활동을 모색하는 등 서로의 역할을 재정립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사 분담. 남편이 가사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것은 아내의 부담을 덜어주고 부부 공동의 책임감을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실천 방안. 설거지, 청소, 빨래 등 가사 일을 분담하고 서로의 수고를 인정하고 칭찬해주세요. 개인의 시간 존중. 부부가 함께하는 시간만큼이나 각자의 개인적인 시간도 중요합니다. 서로의 취미나 활동을 존중하고 각자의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배려해야 합니다. 실천 방안. 배우자가 친구들과 만나는 시간이나 혼자만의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격려하고 지지해주세요. 이. 재정관리. 안정적인 노후를 위한 협력. 경제적인 안정은 노년 부부의 삶의 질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부부가 함께 재정 계획을 세우고 현명하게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노후 자금 계획. 은퇴 후 수입과 지출을 파악하고 노후 자금을 어떻게 운용할지 함께 계획하세요. 실천 방안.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노후 자금 계획을 세우거나 관련 서적이나 정보를 통해 스스로 공부하세요. 불필요한 지출 줄이기. 은퇴 후에는 수입이 줄어들 수 있으므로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절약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천 방안. 가계부를 함께 작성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을 함께 모색하세요. 삼. 유산 및 상속 계획. 미래를 위한 준비. 미리 유산 및 상속 계획을 세워두는 것은 자녀들에게 불필요한 갈등을 예방하고 부부의 의사를 명확히 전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솔직한 대화. 자녀들과 함께 유산 및 상속에 대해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부부의 의사를 전달하세요. 실천 방안. 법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유언장을 작성하거나 상속 계획을 세우세요. 결론. 사랑과 배려로 채워가는 황혼. 나이 들수록 멀어지는 듯한 부부 관계는 많은 노년 부부들이 겪는 현실입니다. 하지만 이는 피할 수 없는 운명이 아닙니다. 서로를 이해하고 진솔하게 소통하며 함께 건강을 돌보는 노력을 기울인다면 노년의 부부 관계는 더욱 깊어지고 풍요로워질 수 있습니다. 인생의 황혼기는 젊은 시절의 격렬한 사랑과는 다른 더욱 깊고 성숙한 사랑을 경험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오랜 시간을 함께하며 쌓인 추억과 경험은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자산이 되며 서로의 존재 자체가 가장 큰 위로와 힘이 됩니다. 이 글에서 제시된 다양한 방법들을 통해 노년 부부가 다시 가까워지고 서로에게 가장 소중한 존재임을 확인하며 남은 인생을 사랑과 배려로 가득 채워나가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함께 건강하게 늙어가며 아름다운 황혼의 이야기를 계속해서 써내려가는 모든 노년 부부를 응원합니다.